공소청과 중수청 신설을 통한 검찰의 수사 기소의 완전한 분리는 검찰개혁의 첫걸음입니다. 수사 요구권의 문제와 비대해진 경찰 권력의 민주적인 통제 방안 등 추후 과제는 국민을 최우선에 두고 흔들림 없이 나머지 검찰개혁 과제를 완수하겠습니다. 미국에 구금된 우리 근로자들이 이재명 대통령의 신속 해결 대응 지시 24시간 만에 석방 교섭이 마무리돼서 전세기를 타고 무사히 귀국할 예정입니다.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총력을 다해주신 대통령과 관계당국, 기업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와중에 이재명 정부의 실용 외교 탓을 하며 거짓 선동하고 있는 국민의힘은 도대체 어느 나라 정당입니까? 미국 입국 취업 비자 쿼터 할당 문제는 윤석열 정권에서 진작 해결했어야 하는 문제 아닙니까? 자신들의 외교 정책 실패를 자증하기는커녕 문제 해결을 하려는 이재명 정부에게 잘못을 떠넘기고 정쟁화하는 국힘의 적반하장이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국민 안전보다 중요한 국익은 없습니다. 국익이 걸린 외교 문제를 정쟁화하려는 국힘의 자중을 촉구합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 주재로 여야 대표회담과 장동혁 대표와의 단독회담이 차례로 열립니다. 지난 정권에서 2년 지나서야 이루어졌던 대통령과 야당 대표 회담이 이재명 정부 출범 직후부터 3개월까지 이미 세 차례나 성사되었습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협치와 통합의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회담은 내란으로 훼손된 민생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한 대통령의 노력에 여야가 함께 뜻을 모으는 자리여야 합니다. 내란 청산이 곧 국민 통합이고 진정한 협치의 첫걸음입니다. 장동혁 대표는 이재명 대통령이 제1야당 대표에게 내미는 통합과 협치의 손을 함께 잡아주기를 기대합니다. 지난주 법사위 청문회에서 검찰의 수사권 박탈의 필요성이 다시금 확인이 되었습니다. 건진법사 관봉권 띠지 분실 사건과 관련해서 이를 은폐하려는 검찰 측 증인들은 위증까지 감수하면서 검찰의 증거인멸 의혹을 감추려는 추악한 민낯을 드러냈습니다. 검찰의 공작을 검찰이 수사하게는 할 수 없는 것 아닙니까? 진상규명을 위한 상설특검 도입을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잇따른 증언과 증거로 윤석열 정권 정치검찰의 이재명 죽이기 정치 공작의 실체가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대북 송금 사건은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관련 없다고 인정을 했던 배상윤 KH 회장에 이어서 또 법사위 증언에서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에 이재명과 이화영을 끼워 맞춰 넣어야만 살 수 있다라고 검찰이 압박했다는 조경식 KH그룹 부회장의 증언은 충격 그 자체입니다. 최근 남욱 변호사도 법정에서 검찰의 대장동 사건 공소 사실을 뒤늦게 전면 부인하고 나섰습니다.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의 대북 사업 빌미의 주가 조작 시도 정황을 담은 국정원 보고서도 뒤늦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윤석열 정권 하에서 이루어졌던 정치 검찰의 정치 공작 전모를 반드시 파헤쳐야 합니다. 별도의 특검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권력 범죄를 조직적으로 뒤엎으려는 정치 검찰 반드시 법의 심판대에 세우겠습니다. 이상입니다.